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네, 비가 계속 안 오더니 이제는 올려니까 매일같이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제초 작업하다가 하다가 <laughs> 비가 와서 중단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하나 이제 담아 보려고 여기 추석 때 출하하는 홍로 사과밭에 나왔습니다. 네, 원래 가뭄이 심해서 홍로 사과가 생각보다는 많이 현재 굵진 않은데 아직 뭐 출하 시기가 남아 있어서 그래도 계속해서 굵어 오를 것 같습니다. 이제 수분도 이제 충분한 것 같고 날씨만 좀 잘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농사 짓는 사람의 마음은 항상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것은 어떻게 하면 동네 1등이 될 건가. 뭐 동네 농사 잘 짓는 분들이 많으면 동네 1등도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나마 그래도 경쟁이 좀 덜한 동네에 살고 있어서, 근데 제가 사는 데보다 약간 더 위에는 농사 나름대로 잘 짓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동네 1등을 하려면 그래도 뭔가 남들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요. 벌써 농사 지은 지가 20년 차가 넘었는데요. 나이는 그래도 40대인데 농사 지은 연수는 벌써 인생의 반 이상을 한 것 같습니다. 홍로 품종은 탄저가 심한 품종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가 안 올 때는 문제가 없는데 비가 오면은 탄저병이 이제 발생하기가 아주 쉬운 품종이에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자주 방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날짜를 맞춰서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약간 유도리가 있게 하시는 게 깨끗한 사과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가 오면은 일단 보호제라도 치시고 정규 방제 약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거의 지금 들어가는 약제들이 탄저병에 대한 약제들이거든요.
보호살균제, 비가 오면은 꼭 필히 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벌써 사과 색깔이 약간 날라고 합니다. 사과 빛깔도 약간 파란색보다는 약간 노란빛이 있는 것 같아요. 벌써 익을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추석이 빨라서 빨리 만들어내는 사람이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네 1등 하는 그런 거를 다시 더 연장해서 이야기 드리자면은 뭔가 남들과 다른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동네 1등도 힘듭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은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서 다 똑같은 성적이 아니잖아요. 예. 똑같이 공부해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농사도 마찬가지고요. 첫째로 홍로 이 품종은 이 이파리의 넓이가 넓어야 무조건 사과가 굵습니다. 이게 좁게 되면은 큰 사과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원래 이제 추위가 좀 있는 관계로 요런 잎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큰데, 근데 요런 잎 같은 경우에는 되게 폭이 좁으면서 길게 늘어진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다 같은 그런 현상이니까 이 환경 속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농사를 지어야 되겠죠. 이렇게 길쭉한 사과가 되어야 대과가 됩니다. 이렇게 몽땅한 사과가 되면은 절대로 대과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종방향 길이가 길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쭉 길어지면서 살이 이렇게 쭉 차는 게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살이 차야 되고, 이제는 7월 8월에 들어가면은 전반적으로 다 커지는 그런 게 급속도로 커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추석 사과는 큰 사과를 만들어야 되죠. 큰 사과를 만드는 또 비결은 우리 다음 편에 또 해보고요. 사람들이 <laughs> 한 가지만 가르쳐 달라고 하는데 사실 방법이 있긴 한데 쉽게 설명드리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과수원마다 환경이 다 틀리고, 네, 조건이 되어야 됩니다. 일단 그거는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지금은 병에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탄저병 약은 방제를 기간을 너무 넓게 길게 잡지 마시고 짧게 잡고 방제를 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할 걸로 생각합니다. 비가 자주 오고 있으니까 이제 균이 확산이 아주 빨리 되는 그 확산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고온에다가 습도가 있고, 흐린 날이 많고 비가 자주 올 때는 그렇습니다. 약도 쳐나가는 것도 너무 빨리 지나가지 말고 천천히 지나가시고요. 충분히 약재가 맞도록 하시고 약의 간격도 짧게 가져가시는 게 상당히 유리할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번에 대과 만드는 비법 살짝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